국토부가 또 뭔가를 발표했어요. 뭘 발표했냐? 지방에, 여러분 지방에 미분양이 엄청 많아요 지금. 아시죠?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7만 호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다 지어놓고 준공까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불을 못 켜고 있는 준공 후 미분양도 2만 호가 넘습니다. 준공하고 나서도 현재 집주인을 못 찾고 있는 거를 우리가 악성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악성 미분양만 2만 호가 넘은 상태. 문제가 심각하냐? 예, 심각은 해요. 심각은 합니다. 자, 이 심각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정부가 어저께 낼름 카드를 하나 만들어 던졌는데 이게 지금 현재 아주 일파만파, 일파만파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정부가 내건 카드 뭐냐? 너무 심플해. 내가 살게, 내가 세금 들여서 사줄게. 걱정하지 마. 니네들이 그동안 그렇게 어려웠어. 아유, 진작 얘기하지. 그냥 꽁돈 세금 막 써가지고 내가 사면 되는 걸 뭘 그걸 고민을 하셨나 라고 하면서, 가장 원시적이면서 가장 나와서는 안 될 대책, 정부의 직접 매입 대책이 나왔다. 아, 너무나 충격적. 요거를 좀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한 발 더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이렇게 많은데 정부가 직접 세금을 투입하는데 LH를 통해서, LH가 정부 돈이지 뭐예요. 그게 그거지 뭐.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고. 그래서 LH가 직접 돈을 써서 지방에 있는 미분양 약 3,000호를 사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아주 옛날에 이런 적이 있을까요? 예, 옛날에 이런 적이 있긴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였냐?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그런 적이 한 번 딱 있는데 그때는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12만 호가 넘을 때였어요. 지금보다 대충 뻥 좀 쳐서 2배, 2배. 악성도 2배. 그러니까 이때는 진짜 움직이지 않을, 시장이 뭐 거의 동사에서 죽기 직전에 이미 죽은 상태. 심폐소생으로 겨우 막 살려내야 되는 그런 상황 이었을 때, 그때 한번 이런 대책을 시행한 적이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떤 타이밍이냐? 심각은 한데, 미분양이 심각은 한데 아주 이게 미묘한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뭐냐? 사실은 근래에 꼭지를 찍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조금은 있습니다. 이 상황이 안 심각하다는 건 아니지만 아까 얘기한 글로벌 금융위기 때에 비하면 그 정도는 아닌데 라고 하는 그런 과거 사례에 비춰서 그런 정도까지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그나마 최근에 연쇄적인 어떤 연속적인 건설 침체 때문에 확대는 되고 있어서 이게 계속 확대인 것처럼 포장이 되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쯤이 바닥이 아닌가라고 해서 서서히는 아니지만 아주 조금씩 조금씩 그나마 뭔가 해소는 아닙니다만 바닥은 찍고 조금 조금씩 그래도 악화가 멈춘 상황이었는데 왜 지금 갑자기 이런 무식한 정책이 나왔을까라는 측면에서 타이밍과 이런 게 이게 근본적으로 직접 사줘야 될 정도로, 예? 몰핀을 놔줘야 될 정도의 상황인가라는 측면에서 그 타이밍이 아니라는 비판이 일단 가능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과거에는 주택을 살 때 물론 이제 그 절차는 좀 다를 수 있고 그때그때 뭐 좀 상황이 다릅니다만 대충 여러분께 편하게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과거에는 이거 얼마에 샀냐? 쉽게 말하면 분양가 예를 들어서 5억이다. 그러면 과거에는 얼마에 샀냐? 절반, 하프 딱 잘라가지고 2억 5천 이하에 샀습니다. 거의 뭐 업체 너도 손해봐. 그냥 그대로 유형으로 남길 거야? 라고 해서 너는 절반 밑으로 깎어. 그렇게 해가지고 절반가 밑으로 샀죠. 거의 들어간 원가보다도 조금 밑으로. 그러고 샀습니다. 근데 지금 정해진 건 아닌데 이번에 매입 희망하고자 하는 마지노선은 약 70% 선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뭡니까 이거? 과거 사례보다도 더 비싸게 사주고 있다. 사줄 예정이다. 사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얘기하는 분들 계세요. 아, 70이면 그래도 원가 이하네? 아니요. 아닙니다. 예. 분양가의 70선이잖아요. 분양가의 70선. 분양가는 뭡니까 여러분? 예. 지금 왜 지방에 이렇게 미분양이 많은가? 사업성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게 땅값을 비싸게 덤터기를 쓰면서 샀고 사이사이에 어마어마한 PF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공사가 지연된 게 많고 늦어진 게 많거든요. 그 사이에 고금리 구간을 돌파하면서 이자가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PF 관련해서 브릿지 단계 1, 2, 3차 PF 하면서 어마어마한 사실 금융 마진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 직후에 글로벌 공급망 교란 등등등 해서 국제적으로 뭐가 됐어요? 어마어마하게 사실은 원자재가 올라갔습니다. 인건비도 올라갔고요. 철근 다 올라갔어요. 즉 지금은 분양가라고 들어있는 그 가격에 관련자들의 마진이 거품이 단계 단계 사이마다 거품이라고 해도 좋고 그 사람들의 마진이라고 해도 좋고 피치 못할 실수라고 해도 좋습니다. 어쨌건 비싸게 샀으니까. 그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가격이에요. 근데 거기서 70에 사준다는 건 뭘까요? 예, 그렇게 큰 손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아예 거기 너 경매 맞을래? 물건 내놓을래? 이 수준에서 물건을 받아와야 되는 거야지. 조금 손해보고 원래 좀 벌었어야 될 마진 조금 포기하고 내놔. 이 정도 수준으로 지금 현재 매입 협상이 되고 있다는 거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70%면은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니다. 오히려 중간에 들어갔던 수많은 마진들이 어느 정도는 보존되는 금액이다 라고 해서 이거 뭐야? 세금 그렇게 업자들 입에다가 턱턱턱 넣어줄 거야? 라는 비판이 가능하겠습니다. And 뭐냐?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사서 어떻게 할 거야 그거? 싼값 사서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물어봤더니 요렇게 활용한다는 거예요. 든든전세라고 있습니다. 그게 뭔데? 지역의 전세, 임대 이쪽으로 돌리고 한 6년, 5년 정도 살아보신 다음에 매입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 요런 주택 물량으로 활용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예. 지방에는 현재 이 물건을 중장기적으로 살만한 내수 소비자가 없어요. 예, 왜 없냐? 이미 시장이 양극화되고 쏠림 현상이 가속화됐기 때문에 현재 안 좋은 사이트에서 발생한 수익성이 나쁜, 그래서 분양에 실패한 이 정도 사이트를 가지고 나중에도 이게 전환될 가능성이 과연 있을까라고 해보면 희박하다는 얘기. 결국 뭐야? 세금 들어가서 비싸게 사줘. 예. 그리고 나중에도 매매 전환이 잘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부담은 LH가 또 하나, 이런 거죠. 사업 실패를 그동안 건설업체들이 다 지들이 만들어 놓고 그 모든 기회비용과 마진을 정부가 물어냄과 동시에 그 실패의 리스크, 그 후과를 다 정부가 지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냐라는 차원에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한 발 더 나아가 볼게요. 그동안 사실 문재인 정부 때 욕을 태바가지로 먹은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뭐냐? 아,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부동산 가격을 안정시킬 수 있지? 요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거래도 투명하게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뭘 했냐면, 예, 부동산 임대사업자 등록 제도를 추진했었죠. 그래서 임대 놓으세요, 임대. 임대사업자로 전환하면은 10년간 임대 매일 직접 살지를 못하니까 임대를 무조건 놓으셔야 됩니다. 팔지 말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주택 관련한 여러 가지 안정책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임대업 전환 정책을 했는데, 그게 나중에 부동산 폭등기에 어떻게 됐습니까? 후폭풍으로 다가왔어요. 어떻게? 야, 임대 매입자들이 갭 투자를 엄청 하고 임대업자로 등록하면서 세금 혜택은 엄청 보고, 그 다음에 부동산 값이 엄청 올라갈 때 안 내놓죠, 물건을. 예. 그러면서 오히려 폭등을 조장하는 등등등 부작용이 많아가지고 욕을 태바가지로 먹고, 예, 정권이 바뀌는데 어쩌면, 예, 일조했다라고 하는 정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때 이게 말이 되는 정책이냐? 그러면서 욕을 태바가지로 하고, 사실은 자기네들은 예, 임대업 진출해가지고 꿀은 쪽쪽 빨아먹던 바로 그 정책이 지금 다시 예, 자기네들이 이제 한다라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원 손해입니다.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가전 렌탈 최대 30만원까지 현금을 설치 당일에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습니다. 법에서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당연히 받아야죠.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현금을 최대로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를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습니다. 24시간 365일 밤낮 없이 전화, 카톡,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도 가능합니다. 아이폰, 갤럭시도 최대 지원금에 주문 당일 발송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정당. 자기네들이 이제 한다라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꿨어요. 여러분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문재인 정부 대통령 똑같은 거예요. 뭐냐? 이름이 이거예요. 매입형 등록 임대. 뭐야? 이게 똑같은 얘기예요. 그냥 사서 등록 임대한다는 얘기예요. 예, 요거를 또 추진한다는 얘기입니다. 뭐냐? 지들은 예, 문재인 정부 할 때 그렇게 욕을 해대놓고 이제 지들도 그걸 한다는 거예요. 예, 이거 나중에 반드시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근데 그동안에는 이 매입형 임대 관련해서 또 임대업자 등록 관련한 이 제도가 비아파트에만 해용이 됐는데, 지금 정부가 이제 뭘 더 추진하냐면, 예, 지방에 한해서긴 합니다만은 아파트도 추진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제 그러면, 예? 갭 투자해가지고 싹쓸이 해가지고 자본 관리고 몰고 들어가는 정책도 가능하다 라고 해서, 예, 좀 그동안 잠겨져 있던 빗장 하나가 확 열어 제껴지는, 예, 그런 현재 정책도 추진하겠다는 발표를 어저께 했습니다. 예. 아, 당연히 임대업자 등록하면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등 중과 배제 등 어마어마하게 세금 혜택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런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부동산 정책 범주 내에서 이게 오라 저게 오라 뭐 이렇게 비판을 할 수가 있는데, 부동산 정책 밖에서 한번 비판을 해보시죠, 여러분. 자영업자들 지금 뭐 600만이 쓰러져 있습니다. 소상공인들 지금 뭐 앞이 안 보여요. 그거 대책 좀 마련하는데 돈 좀 쓰자. 뭐 이러이러한 대책 좀 하자. 심지어는 빚 탕감 좀 해주자. 안 그러면 죽는다. 아니면 탕감 싫어? 그러면 뭐 지금 3년 5년마다 만기가 돌아오는데 코로나 때 진 빚이 지금 못 갚으니까 처음 빚을 한번 내신 분들이 지금 3중, 4중, 다중 채무자로 몰려 있으니까 이거 사실상 반영구적으로 10년, 20년, 30년짜리 장기로 돌려버리자. 그래 이 사람들이 숨 좀 쉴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할 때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모럴 해저드? 예. 야 도덕적으로 말이야. 이 말이 되냐 말이야 이게. 어? 1,000만 원이건 100만 원이건 꿨으면 갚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도덕적으로 양심도 없는 사람들아. 갚지도 못할 돈을 왜 꿨어? 이 김밥천국 사장님, 어? 떡볶이집 사장님, 토스트집 사장님, 커피숍 사장님 왜 돈 꿨어? 이러면서 욕을 얼마나 했습니까? 진짜 대단히 도덕적으로 해이한 사람인 것처럼 뭐 되도 않는 모럴 해저드 뭐 이래 쌈시롱. 예. 자, 그런데 건설업자들 입에다가는 몇 조씩 갖다가 이렇게 그냥 넣어준다는 겁니다. 사업이 어려워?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누구네 나라입니까? 이 나라는. 예. 그야말로 국민의 나라, 서민 중산층의 나라인지 건설업자들의 나라인지 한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 어려운 내수 진작을 위해서 써야 되는 돈들, 소비 진작을 위해서 써야 되는 돈들, 지역화폐 예산이니 뭐니 뭐 모르겠어요. 뭐 갑론을박하고 있는 그 예산들은 그렇게 까다로워가지고 10원 한 장 돈이 안 나가고 있고요. 어마어마한 피해자가 양산됐던 전세 사기 관련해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누가 그렇게 칠칠맞게 사기당하고 다니래? 라면서 공격을 하면서 국가가 그런 거 나와서 도와주는 거 아니라고 아주 원희룡이부터 시작해서 국토부 장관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입에 침이 마르도록, 예? 안 돼! 국가가 뭐 피해자 구제하는 구제단체야! 이러면서, 예, 입에 거품을 물던 그 작자들이 지금은 뭐 하는 겁니까, 여러분? 예, 건설사 어려워? 내가 사줄게. 세금 갖다 써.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사업성 판단 잘못했고, 비싼 땅 잘못 샀고, 어마어마한 고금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이 스스로 PF 동원했으면서, 예, 그 책임을 지금 누가 진다는 겁니까? 정부가 진다는 거예요, 정부가. 예, 말이 됩니까, 여러분? 예. 이래서 사실은 경제적 민주주의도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 예, 국가의 정책의 중심점, 주안점, 헤게모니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를 보시자는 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이 어려울 때, 우리가 어려울 때, 내수가 어려울 때, 예, 국가는 뭐라 그래요? 정신 차려. 니들이 그렇게 살았잖아. 이렇게 얘기하고 10원 한 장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건설사가 어려우니까 이 지경으로 발벗고 나서면서 법을 개정하겠다, 내가 사겠다, 다 풀어줄게, 뭐 어떻게 하면 되겠어 등등등의 얘기를 지금 막 헤집기고 있다. 아, 요런 현실을 좀 보시라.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예, 당연히 뭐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요 이슈는 마무리할게요. 예. 우리나라의 주요 종이신문들은 다 누가 갖고 있느냐? 죄다 누가 갖고 있느냐? 예, 다 건설사가 사줍니다. 예. 10대 신문, 20대 신문 다 뒤져보십시오. 예. 전통적인 신문 몇 개 빼고는 예, 전부 다 건설사가 사주예요. 그리고 나머지 메이저 신문들은 사주가 아니라도 광고는 전부 다 건설에서 하고 있습니다. 건설업자들과 언론이 아주 밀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야, 우리 죽겠는데 내가 얼어 죽도록 내버려 둘 거야? 라고 하면은 그냥 다 일어나가지고 그러시면 아니 되시지요 라고 하면서 언론이 들끓듯이 일어나가지고 예, 정부를 같이 압박해 줍니다. 그리고 이 건설 문제 이거 두드려 잡아야 되겠어 라고 하니까 누구지? 뭐 이재명이야? 그러니까 이제 또 거기는 또 예, 악마같이 달라들어서 공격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예, 민주당이나 이재명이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 악연은 옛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성남시장일 때서부터. 예, 원가를 막 공개하고 도급 관련해 가지고 막 철퇴를 내릴 때부터 예, 건설업자들한테 아무튼 미움 단단히 박혀있죠. 예, 요런 어떤 그 얘기까지도 오늘 살짝 엿보게 예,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봤고요.